안녕하세요. 다재소영 채널의 겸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릴 제품은 개구리중사 케로로 달콤 젤리 키링이라는 제품인데, 이걸 찾아보니까 정가가 뭐 편의점 같은 데서 개당 이천오백 원에 팔더라고요. 근데 저희 동네 무인 아이스크림점에서 이걸 할인해서 개당 천 원. 어이, 왜 이렇게 싸? 하필 <laughs> 또 케로로 좋아하는데 해가지고 제가 이런 뭐 유튜브 채널 만들기 전에 몇 개를 또 구매를 해놨습니다. 예, 몇 개를 구매를 해놨는데, 예, 얘는 잘 알다시피 케로로죠. 케로로고, 얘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 쿠루루, 그 다음에 얘는 도로로 이렇게 있는데, 사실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는 다 나왔어요. <laughs> 예. 그래가지고 안 살려다가 여러분께 뭐 이런 제품도 있다, 요, 요즘 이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케로로가 인기가 없어서 거기서 행사했나? 이거 외에도 뭐 시크릿 쥬쥬 아니면 뭐 그 산리오 뭐 이런 다양한 키링이 나오는데, 케로로 제품도 뭐 이런 게 있다, 여러분께 소개시켜서 가-, 소개드리고 싶어서 갖고 왔습니다. 이렇게 이십 가지의 키링이 있는데, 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다 아시는데, 이제 얘부터는 뭐 가루루, 투루루, 뭐 푸루루, 토로로, 뭐 푸루루, 뭐 타루루, 뭐 등등등, 아따 많기도 하여라. 이십 가지가 있다는데 한번 뜯어보죠. 예, 저는 여기서 타마마 아니면 좀 온전한 케로로, 요 세 개 중에, 그러니까 딱 요렇게, 음, 딱 이렇게 다섯 개 중에 하나를 뽑고 싶네요. 예. 행운의 여신이 저한테 있을지. 예. 첫 번째부터 오픈해 보겠습니다. 오픈을 하면, 어! 아, 좀 <laughs> 재미가 없는데 기로로가 나왔습니다. 어? 복선인가? 예, 기로로가 나왔는데, 이 기로로가 여기 보이시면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 이거는 돌진 기로로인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안에는 이제 이 스무 가지를 캐릭터가 뭐뭐 있는지 볼 수 있는 이런, 어? 왜 기로로가 가운데지? 이렇게 있는 뭐 해가지고, 예, 여기다 체크하는 거죠. 예, 여기다 체크해가지고, 아, 난 기로로 뽑았다. 어, 나는 구로로도 뽑고 도로로도 뽑고 뭐 이런 식으로 체크하는 건데, 예, 뭐 그냥 이십 가지가 있다 정도고요. 그리고 밑에를 열어보시면 젤리가 들어있습니다. 젤리가 들어있는데, 어, 예전에 그 문방구에서 한 백 원, 이백 원 넣고 돌리면 뭐 이렇게 그냥 아무것도 없이 나오는 건데, 나오는 젤리 같은데, 이게 칼로리가 이십팔 칼로리, 이십팔, 이십팔 칼로리라고 하네요. 오, 네. 금강산도 식후, 식후경. 아, 왜 이렇게 발음이 안 되죠? 네, 먹어보죠.
음, 되게 톡 쏘는 레몬 맛이라 해야 되나? 음, 노란색은 레몬 맛 같고. 아, 있으면 무의식적으로 한두 개씩 먹을 것 같은데? 젤리를 좋아해서 그런가? 흰색도 뭐 비슷한 맛이네요. 자, 두 번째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느낌이 삼엄한데? 어? 아, 이렇게. 오! 아, 이 노란 귀때기는 케로로인가요? 아, 케로로가 들어있습니다. 예. 이게 아마 해피 캐, 케로로 같은데, 어, 그럼 잠깐만. 케로로 나왔고, 지금 기로로 나왔고, 도로로, 쿠루루, 마지막 타마마 한번 뽑아보죠. 와, 타마마까지 있으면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다. 뭐 이상한 거 안 나오고. 자, 자, 과연 뭘지. 저 눈 감고 있습니다, 지금. 자, 뭔가요? 어! 어? 음, 음, 음. <laughs> 아이, 또 중복이 이렇게 나오네요. 이게 중복이 나오는데, 어, 이게 이천오백 원 치고는 좀, 어, 비싸다는 느낌이 좀 있죠. 근데 천 원이면, 어, 케로로 좋아하시거나 아니면 뭐 이런 키링 같은 거 달고 있으신 분들은 좋을 것 같네요. 중복된 쿠루를 열어보면, 네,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걸 이 상태로 달면 되게, 어, 약간 왜 이렇게 불투명한 느낌이 들지? 해- 하는데 여기에 비닐이 있습니다. 비닐을 벗겨야 되는데, 어우, 손톱이 없어가지고 지금 비닐을, 비닐, <laughs> 잠시만요. 아, 네, 비닐을 벗겨서 돌아왔는데, 네, 아주 깔끔하죠. 지금 이게 화면상으로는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되게 깔끔하고 키링 잘 돼 있습니다. 이런 키링 같은 경우는 그냥 이런 선 같은 데 있잖아요. 네, 이 필름 카메라인데 이런 데다 그냥 톡 걸어서 그냥 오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고, 네, 좋은 제품입니다. 아무튼 참고해 보시고요. 어, 아, 어떻게 타마마만 안 나오냐. 아, 아쉽다. 뭐 타마마는 제가 따로 별도 <laughs> 구입을 하든가 아니면 또 한번 기회가 되면 뽑아보죠. 아, 근데 딱 케로로가 나오니 기분이 좋네요. 네, 아무튼 저는 더욱 다음 영상에 더욱더 다양하고 재밌고 소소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